인터넷으로 구입한 낙지를 과연 키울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주문하게 된 낙지. 이 친구 이름은 부릉이에요. 처음에는 기운도 없고 먹이 반응이 없었는데 차츰 기운을 차리더니 먹이를 잘 받아 먹더라고요. 아무튼 낙지 먹이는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조개, 미꾸라지, 오징어, 흰다리 새우 이렇게 돌아가면서 먹이를 챙겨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손을 갖다 대면 핸들링을 잘 받아주는 부릉이에요. 그리고 4개월 뒤 횟집에서 구입한 암컷 낙지 따릉이를 수조에 넣어줬는데요. 그리고 나서 2주가 더 지나니까 글쎄 부릉이가 따릉이 앞에서 구애하듯 뱅글뱅글 돌더라고요.
이제는 우리 따릉이가 서커스를 해요. 막 돌고 막 그러네. 우와, 멋있어, 멋있어. 잘했어. 한 바퀴 돌기 잘했어.
그리고 가끔 몸통 끄댕이를 잡고 싸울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알콩달콩 잘 지내는 부릉이와 따릉이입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부릉이와 따릉이를 키운 지 10개월이 지났습니다.
예, 안타깝게도 따릉이가 먼저 갔어요.
안타깝게도 따릉이가 먼저 용궁을 가고 부릉이만 현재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예, 낙지 수명이 짧잖아요. 1년이잖아요. 기운을 조금씩 잃더니 결국 먹이를 먹지 않고 따릉이가 먼저 용궁 갔습니다. 부릉이 혼자 남았는데 부릉이도 기운이 없어요.
부릉이가 수명이 다한 것도 있지만 함께 지내던 따릉이가 없으니까 더 기운이 없고 예전처럼 밥도 잘 안 먹더라고요.
새우 같은 거 주면은 잘 먹었거든요.
새우 한 마리를 주면 반은 뚝딱 먹어치웠는데 지금은 한 입만 먹고 입맛이 없는지 그냥 버립니다.
아, 걱정이에요. 우리 부릉이가 기운이 없어서. 이게 뭐 아기 때 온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커서 왔기 때문에, 예, 지금 아마 지났을 거예요. 이 친구도. 근데 어떻게 잘 지내고 있어서 다행인데,
아무튼 남은 시간 잘 지내다 갈 수 있게 지켜봐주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15일이 지났어요. 오늘은 기운이 좀 났는지 부릉이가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해수인이 며칠 동안 고민을 좀 했다고 하는데요.
혼자 있으면 좀 외로울 것 같아요. 그렇다고 또 낙지를 데리고 오면 모셔오자니 이 친구가 뭐 수명이 얼마 안 남아서 의미가 없고, 저희 집에 해수어가 많거든요. 해수어 친구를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통통했는데 밥을 안 먹고 살이 많이 빠졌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옛날 자주 놀았는데 오래 살았으면 좋겠는데 해수어를 오랫동안 많이 키워보니까 느낌으로 알 수 있어요. 많이 못 먹으니까 살이 많이 빠졌어. 전엔 더 통통했던 것 같은데, 아, 되게 보여요. 조금씩 이제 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게. 좀 더 오래 살았으면 좋겠어요, 부릉이가.
부릉이가 특이한 점이 있는데 물고기 사냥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고기가 왔다 갔다 하면 자극을 좀 받을 것 같아서 같이 지내도 무리가 없는 토마토 크라운을 넣어줬습니다.
예, 친구 들어갔습니다.
토마토 크라운인데, 예, 성격이 있는 친구들이라서 어디 기죽지 않고 잘 사는 친구예요. 이 친구는 자기 덩치보다 10배가 되는 친구도, 예, 겁을 안 내요. 오히려 막 괴롭혀. <laughs> 저희 집에 가시보고 큰 친구 있거든요. 그 친구를 이 친구 괴롭혀. <laughs> 예, 그래서 여기 낙지 친구로 모셔왔습니다. 이 친구는 어디 가서 기죽을 친구가 아니에요. 크라운 중에서 성격이 최고예요. 최고 좋다는 게 아니라 최고 들었습니다. 어디 같이 합사시켜도 덩치 큰 애들한테도 밀리지 않고 오히려 공격하는 친구라서 걱정되는 건 저 낙지예요. 혹시 또 낙지를 또 괴롭힐까봐. 역시 틀리네.
그래도 부릉이가 호기심이 생겼는지 꿈틀꿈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오랜만에 저런 모습을 진짜 오랜만에 보여주거든요. 항상 소침하고 항상 기운 없는 모습 보여주다가 이렇게 힘차게 다니는 모습이 진짜 오랜만입니다.
부릉이가 일단 뒤로 물러서서 확인을 하더라고요. 다행히 위협적인 건 아니라고 느꼈는지 천천히 다가가 다시 확인을 하는 부릉이입니다.
천천히 다가서고 있어요. 옵니다. 와요. 신기해갖고.
부릉이가 이렇게 어항 몇 바퀴를 돌면서 이 친구들이 뭐하는 친구들인지 정보를 모으더라고요. 아무튼 토마토 크라운 때문에 부릉이가 바쁘게 돌아다닌 하루였어요. 그리고 5일이 지났습니다.
부릉이와 토마토 크라운을 합사한 지가 한 5일이 넘었어요. 5일이 넘었는데 잘 지내고 있어요, 지금요. 그리고 부릉이가 더 활발해졌습니다. 혼자 있을 때는 구석에서 진짜 나오지도 않고 하루 종일 있어요. 좀 놀아줄 때 잠깐만 반응하고 그 외에는, 예, 움직이지를 않더라고요. 하루 종일. 예, 먹이를 한번 줘볼게요. 예, 조개를 가장 좋아하거든요, 우리 부릉이가. 토마토 크라운은 뭐 사료를 좋아하니까.
원래 토마토 크라운은 자기 외에는 죄다 공격을 하는 녀석들이에요. 그런데 둘이 쌍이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바지락, 바지락, 바지락. 손으로 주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조갯살 냄새가 퍼지니까 부릉이가 반응을 하네요.
와서 받아 먹어요, 강아지처럼. 네, 다행이에요. 또 받아 먹었습니다. 그래도 바지락을 좋아해갖고 다른 먹이는 많이 안 먹는데 바지락은 많이 먹더라고요. 계속 앞으로도 바지락을 계속 공급해야겠어요.
그런데 바지락이 먹기 힘들었는지 뱉어내는 부릉이.
아이고, 바지락도 조금밖에 안 먹네. 네, 바지락을 주니까 오물오물 하더니 바닥에 그냥 떨어뜨렸네. 네, 밥도 먹는 것도 줄고 기운도 빠지고 약간, 예, 소멸되는 느낌이에요. 조금씩. 다시 먹으려고 내려왔네요. 다행이에요.
조개 떨어뜨린 거를 다시 먹으러 내려온 것 같기도 하고. 아, 안 먹네. 아, 먹으러 내려온 게 아니네. 잠시 기분이 좋았습니다. 예. 예, 꾸릉이가 점점 기운을 잃고 있어요. 수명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최대한 가는 동안 더 잘해주고 물관리 신경 쓰고 좀 놀아주고 그러고 있어요. 예. 그 부릉이가 사람을 치면 90살이 넘었을 거예요. 그래서 먹이를 안 먹으니까 몸도 점점 왜소해지고, 예, 기운도 빠지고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예, 좋아하는 새우살을 한번 줘볼게요. 아, 평소에 너무 잘 먹었는데 점점 밥을 안 먹어요. 밥을 피합니다. 밥을 피해. 아, 예전에는 잘 먹었는데 이제 밥을 피해요. 먹질 않네요. 새우살만 집어넣으면은 멀리서 달려와서 뺏어갔거든요. 밥을 피합니다. 밥을 주면 피해요, 요새는요. 아, 너무 안타까운 게, 예, 밥을 주면 피하고 있어요. 그래서 점점 이 친구가 생명이 소멸된다는 게 보여요. 점점, 예, 얼마 안 남았다는 게 보여요. 잘 움직이지도 못하고 잘 쓰지도 못하고, 예, 수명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 다음날 부릉이가 용궁으로 갔습니다. 거의 1년을 함께 지냈는데 보내는 마음은 항상 안타깝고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오늘은 부릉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처음 부릉이를 인터넷으로 주문했을 때 과연 잘 살 수 있을까 걱정을 했는데 무려 10개월이나 살았더라고요. 한낱 식재료로만 봤던 낙지를 새롭게 볼 수 있었던 계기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더 좋은 곳에 갔을 거라 생각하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해수인TV였습니다.